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이후에 교회가 형성되었습니다. 교회가 형성된 이후에 교회는 조금씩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성장하다 보니 그 교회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 가지 문제들이 조금씩 발생하게 됩니다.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생기는 문제가 많습니다. 가지나무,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듯이 교회가 성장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였고 그 가운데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오늘의 문제는 뭐냐면 구제하는 것에 대한 문제입니다. 음식을 나누는 것에 대한 문제가 발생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교회 안에 원래 히브리 사람들의 모임이 있고 이 안에 헬라 사람들의 모임이 함께 공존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음식을 나눔에 있어서 한쪽 편이 소외받는다라는 감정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왔는데 어, 나를 별로 안 좋아해 하는 것 같아 라는 마음이 살짝 들 때가 있습니다. 상대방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들면은 점차 마음이 점점 그렇게 생각이 굳어집니다. 사람이 그렇습니다. 사람은 참 간사해서 상대방이 나에게 좀 서운하게 보인다 싶으면 더 서운해지는 것이 사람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 사람들의 과부들과 이 헬라 사람들의 과부들에 대한 이 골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여러분, 이러할 때에 당연히 억울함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저 사람들이 우리를 좀 약간 무시하는 것 같아. 여러분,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 교회가 계속해서 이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더 이상 이 문제를 방치할 수 없어, 없어서 이제 한 가지를 결정하게 되어집니다. 사도들이 사람들을 모읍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새롭게 지도자를 세웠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맡기고 우리 사도들은 기도하는 것과 말씀을 선포하는 것에 전념하는 것이 훨씬 더 낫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곱 사람을 선택해서 어, 사람을 세웁니다. 그래서 일곱 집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어, 음식을 나누는 것, 구제하는 그 일에 어, 집중적으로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이렇듯 초대교회는 역할 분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교회를 건강하고 아름답게 세워갔습니다. 사도들은 기도하는 것과 말씀 사역에 집중하고, 새로 뽑힌 일곱 명의 집사들은 접대와 구제와 돌봄과 또 발생될 수 있는 어떤 재정적인 모든 부분들을 감당하는 것으로 그 역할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에 필요한 역할들은 각자의 역할들이 있음을 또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역할에 내가 얼만큼 최선을 다하느냐. 사도들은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것에 집중적인 역할을 감당하기로 했고, 일곱 집사는 또한 구제하는 이 일에 직접 집중적으로 그 일을 감당하기로 했습니다. 이 두 부류는 각자 자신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 사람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일을 최선으로 감당한 사람들을 우리가 충분히 볼 수가 있습니다. 최선을 다한다는 이야기는 기분 좋을 때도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고, 기분이 나빠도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고, 칭찬을 받을 때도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고, 때로는 비난과 책망이 있어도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나단 선지자가 있습니다. 다윗 왕 시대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 범죄한 사실을 이 나단 선지자는 왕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당신이 죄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왕 앞에서 감히 이 말을 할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어떻게 됐든지 간에 자신의 위치를 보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결코 왕 앞에서 옳은 소리 하기 힘듭니다. 그런데 나단 선지자는 당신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그의 죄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왕의 잘못을 충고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거짓 선지자는 이렇습니다. 왕이 하는 일에 무조건 당신 말이 옳습니다. 당신 말이라면 하나님이 무조건 인정해 줍니다라고 아부성 발언을 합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을 가리켜 최선을 다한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좋은 것도 이야기하고 잘못된 것도 이야기할 줄 아는 사람을 가리켜 최선을 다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우리 각자에게 소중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각자가 받은 그 은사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의 가치를, 서로의 사역을 인정해주는 그 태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우리의 욕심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은사가 소중하고 내 것만이, 내 것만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의 모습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윗 왕이 위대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신하인 나단이 자신의 잘못을 충고할 때에, 지적할 때에 그것을 인정했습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그 은사, 그것을 인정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각자에게 주어진 그 은사들을 인정하면서 함께 교회를 세워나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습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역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것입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고 여러분이 하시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씀을 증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봉사하고 섬기는 그것 역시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가치를 매길 때에 가치의 순서를 매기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하나님의 일은 순서가 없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다 하나님 보시기엔 가치 있고 소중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방언으로, 또한 어떤 사람은 병 고치는 은사로, 또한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로. 제가 병 고치는 능력이 없다라고 해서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방언하는 은사가 없다라고 해서 여러분이 부족한 것은 결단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자에 맞게끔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에 하나님은 이 초대교회를 통하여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너희 가운데에 성령이 충만한 사람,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래서 칭찬받을 받을 만한 그 사람을 선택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일곱 명의 사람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 이 일곱 사람의 선택을 해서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러한 분쟁들, 그 갈등들을 해결해 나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람을 선택해서 지도자를 선택해서 어떠한 결과가 나왔냐면 오늘 본문 말씀은 그렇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말씀이 점점 전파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많아졌습니다. 개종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선택의 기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제가 보니까 이 자리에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몇 분 계십니다. 제가 영안을, 영안으로 보니까 여러분, 이러면 거의 사기 수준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 우리가 어떻게 볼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그 정도 영안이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 가운데 선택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사람을 뽑았습니다. 그러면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그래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하다가 가스가 떨어지면 그 게이지를 보고 아, 내가 가스를 넣어야 되겠구나라고 알겠지만 사람에게는 이 게이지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 성령 충만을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잘생긴 사람이 성령 충만한 것도 아니고 머리숱이 많은 사람이 성령 충만한 것도 아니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교회를 움직이는 원동력은 성령입니다. 그 성령이 교회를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가 하나되게 하는 것이 성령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어질 때에 우리 모두가 그것을 느낄 때에 우리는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 교회도 성령이 충만한 교회이구나. 그렇지 않고 이 교회가 매일같이 분란과 갈등 속에 있다라면은 아, 우리는 아직 성령이 충만한 교회가 아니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이 충만한 것은 어떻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까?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어려울 때 피하지 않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어려울 때 도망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오순절 사건 이후의 사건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는 제자들이 무서워서 숨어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고 어떻게든 단절하려고 문을 꼭꼭 잠궈 뒀습니다. 그렇지만 성령이 임하신 이후에 그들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눈 시퍼렇게 뜨고 잡아가려고 하는 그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이것이 성령을 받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일곱 집사 가운데 한 명인 이 스데반 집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그가 죽음 앞에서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자신의 신앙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신앙을 지켜냈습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힘들어도 때로는 그것이 나에게 목숨의 위협이 온다 할지라도 내 신앙을 지켜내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힘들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며, 다니다 보면 우리는 충분히 힘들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부족한 것이 있고 연약한 것이 많을 때가 있습니다. 힘들다는 것은 부족하다는 이야기고, 부족하다는 것은 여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다 보면 이런 여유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는데 재물의 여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다 보면 시간적인 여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건강도 마음도 부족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성령 충만한 사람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전히 하나님의 교회에서 충성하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은 성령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은 모든 기준이, 우선순위가 하나님입니다. 내 몸이 힘들어도 내 몸이 우선이 아닌 하나님이 우선입니다. 내 마음이 힘들어도 내 감정이 우선이 아닌 하나님이 우선인 사람입니다. 재정적으로 내가 힘들어도 내 마음의 우선은 하나님입니다. 묵묵히 주어진 일을 감당할 때에 그것은 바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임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피하지 아니하고 열심으로 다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이 바로 초대교회에 하나님의 교회들이 점점 말씀이 왕성해지고 제자들의 수가 많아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개종했던 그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성령의 열매가 나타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령의 열매, 여러분, 이 성령의 열매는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나눌 수 있냐면 하나님에 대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이웃에 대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나 자신에 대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골고루게 나타나는 사람이 바로 건강한 사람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합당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지혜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지혜는, 우리는 이 지혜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인의 뜻을 알아야지만이 주인이 원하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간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지혜가 부족하거든 간구해라. 하나님 우리를 결코 꾸짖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지혜가 있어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지혜가 있어야 하나님을 올바르게 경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혜는 세상적인 지혜와 구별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이렇습니다. 하늘에서 온 지혜는 첫째 순결하고, 다음에는 평화를 사랑하고 너그럽고 양순하고 자비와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위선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지혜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하늘의 지혜가 과연 있을까? 여러분, 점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주신 이 말씀과 같은 이 하늘의 지혜가 내가 없다면 내가 모든 일에 매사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사납거나 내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위선적인 말을 하고 위선적인 행동을 하고 편견을 가지고 있으며 분란을 일으키고 있다라면은 우리는 여전히 하늘의 지혜가 부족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영적 분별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인지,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공중권세 잡은 사탄의 달콤한 유혹인지, 우리가 이것을 구별할 수 있는 것은 하늘의 지혜입니다. 이 지혜가 있을 때에 우리는 세상의 흐름에 끌려다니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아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열심히 한다라고 해서 최고가 아닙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 신앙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지혜가 없으면 우리는 이것을 해야 될지 저것을 해야 될지 갈팡질팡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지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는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칭찬을 받습니까? 재능이 있다, 그 사실 하나로만으로 우리는 칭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재능으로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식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지식이 많다라고 칭찬하지 않습니다. 그 지식을 통해서 이기적으로 독선적으로 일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재능이 있다라고, 지식이 많다라고 해서 칭찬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욕심과 교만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칭찬을 받습니까? 재능이 조금 모자라도, 지식이 조금 모자라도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겸손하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고 있을 때에 우리는 그 사람을 칭찬하고 우리 또한 칭찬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족장 요셉의 삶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내세우지 않고 그가 열심히 우물을 팠는데 그는 그 모든 우물들을 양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내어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모습이 바로 존경받는 모습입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칭찬받는 모습입니다. 우리 그레이스교회 성도 우리 모두는 이런 모습을 갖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모습, 하나님의 지혜로 채워지는 모습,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모습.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목사는 말씀의 사역을 감당하는 일꾼으로 불러주셨고, 여러분은 주어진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사명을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각자의 달란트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최선을 다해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은 어떠한 것을 구분짓고 어떠한 것에 대한 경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기본적인 사명이 있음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들이 했던 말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증거하는 것에 전념하겠다. 여러분, 이 사도는 물론 목사도 해당됩니다. 여러분도 해당됩니다. 말씀드렸듯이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친히 목격한 사람들을 사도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친히 목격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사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우선순위는 무엇이 되어야 될까? 기도와 말씀 선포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는 삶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올 한 해 예수 그리스도의 기쁜 소식을 나타내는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기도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귀한 모습 잘 감당하셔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이 지역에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 기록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이 말씀을 이룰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